자, 지난주에 이어 요번 주도 참돔 부시리. 요번에는 꼭 부시리 얼굴 한 번만 봤으면 좋겠다. 위성 꼭 잡아주세요.
파이팅!
음. 신신 낚시에서
왜?
어?
아이스박스는 왜?
아니, 이게 저번에
갈치 잡게?
아니 요 정도 사이즈는 하나.
고기를 잡아야 말이지.
못되게 얘기하지 마.
음, 네.
음.
아이스박스 큰 거 사면 고기 잡나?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 아, 릴 이거 사신 거예요?
네, 릴 이걸로 사라 그러더라고요.
그럼 이 라인은 뭐가, 뭐가 오, sinking, sinking으로?
오 감기요.
Semi floating.
그것까지 모르겠어요.
오, sinking으로 감아야 된다 그랬는데?
Sinking.
아니, 우리 참부 선 흘림하는데?
그러니까.
그래요?
뭐, 근데 제가 아까 사장님이 그러더라고요.
응.
거기 잘 잡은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laughs> 말 듣지 말라고.
똥개가 무조건 sinking으로 감으라 그랬는데?
말 들으면 안 돼.
제 고기 못 잡는 사람 얘기를 들으면 어떻게 해요?
이거 영상 남는다 이거. <laughs> 아, 진짜? 밤에는 뭐 하실 거예요?
밤에요?
네. 아, 오늘 밤에.
오늘 밤에요?
네, 해 뜰 때까지 그냥 계속 배에서 주무실 거예요?
아니요, 뭐 해야죠. 아, 그 낚시하는 거 아니에요?
낚시하는 거. 그러니까 뭐, 뭔 낚시하실 거냐고. 나는 그거를 모르니까 나.
저도 몰라요.
아, 밤에 긴 꼬리를 할 거면
꼬리 할 거면은 그냥 뭐 일 호대에다가.
네, 그 찌를 그러니까 밤에 보여야 되니까 지금 전자찌를 하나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laughs> 대표님 밤에 긴 꼬리 할 때
와.
네.
채비 어떻게 해서 하시는 거예요?
저, 저도 모릅니다. 현수, 현수한테 그냥.
아이씨, 모르면 어떻게 해.
<laughs> 전부 현수야.
네. 그럼 현수가 뭐, 뭐 준비하라?
많이 빠졌으니까.
뭐, 뭐, 뭐가 많이 빠졌는데요?
싹, 싹.
응. 아, 투제로, 투제로 제로.
몇 명이에요?
우리? 우리 아홉 명.
근데 공유
아홉 공개까지 아홉 명. 공개까지 아홉 명.
우리 여덟 명.
일곱 명.
일곱. 공개 우리 타야지 여덟 명이 된다고.
구칠로 갈 거야.
난 어차피 낚시 안 할 거고.
왜? 아, 잘 거, 형 잘
어, 나 드라이버 사서.
그러면 동경이 일로 가고 부구행님 커플을.
아, 차라리 우리 쪽으로 보내주세요.
그럼 그럼 그러면 맞잖아.
아, 그렇게.
아, 그러면 차라리 제가 차라리 전담을
그래야 낫지.
화장실이고 거기가 아마 근데
근데 화장실이 거기가 좋아요.
아, 그래?
그래.
어.
나쁜 문행님 저로 보내자.
어.
이야.
많이 잡으소. 오늘은 꽝 치지 말고. <laughs>
형 진짜 깔치 한번 준비해보자.
졸라게 나왔다.
신세계 리디다. 스트레스 없고 미쳤어요 진짜.
그 내만 깔치가 피크 타임이 좀 길어지는 거야. 미치는 거야.
아 진짜 재밌더라.
어.
내 최근에 한 낚시 때 제일 재밌더라. 진짜 이거 스트레스가 없잖아 이게. 내를 바로 먹는데 손맛도 좋고.
어. 어.
저건 뭐지? 전자찌가. 인생만 보면 이제 다 깔치처럼 보여.
음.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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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해가지고 사.
음?
이단 매듭을 해줘 형님.
응.
혹시나 좀 많이 우리 착한 친구가 물었다 형님 버틸 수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나오세요. 자, 냄새가 나지? 응? 뒤로 가, 뒤로. 야.
드세요, 드세요.
어.
고기 파티.
야, 배에서 와, 대박이다 이건. <laughs> 아, 감사합니다 해 아가씨.
좋은 아가씨다.
자,
오늘은 뭐, 뭘 위해서 하고?
옥봉의 부시리.
부시리를 위하여.
위하여. 뭐 콜롬보 뭐 왔나봐. 참돔이다. 와, 크다. 크다, 크다, 크다. 와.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저도 참돔이 아니, 아닌가? 야, 씨. 야. 어, 뭐, 근데 큰 거 같진 않아.
아이고 축하합니다.
이야샤. 봤지, 미선? <laughs>
확실히.
어이씨야.
그게 딱 구우면 맛있디.
좋아한다.
고기를 고기를 그러면 안 되고 이게 딱 잘 돌려보세요.
좋댄다.
어, 오이씨.
아, 되게 컸다 오빠.
됐습니다.
아샤.
지금 딱 구우면 맛있지. 전쟁이 이렇게
무슨 느낌이었어?
줄이 축.
추룩 참돔은 추룩.
어, 추룩.
이쁘다.
지금 이게 딱 이쁘고 맛있고 구워 먹는 게 구워 먹는 게 맛있어요. 나는 참돔을 회로 먹는다 하면 난 추천합니다.
<laughs>
촤라라 했잖아요. 부시리는 엄청 더 세고요.
어.
좀 더 크면 좀 더 세고.
그래서 너도 촤라라가 오면 그냥 설명을 안 해도 그냥 느낄 수 있어.
네.
<laughs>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설명하기가
기분이 좋아졌어?
응. 어, 뭐야? 아, 터진 것 같은데? 야야야야야야.
앉아서 하지 마라, 아닙니다. 아니, 그거 누가 앉아서 낚시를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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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내 저로 갈게. 덩치 큰 사람 좀 바람 좀 막아라. 아, 씨. 야.
맛있어, 형님.
응.
왜 소문났잖아, 형님.
<laughs>
나중에 생각합니다.
와, 이 서울까지 소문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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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형들, 낚시가 끝났습니다. 아팠지만 괜찮아. 즐기는 낚시. 괜찮았죠, 형들?
네.
괜찮았죠?
그리고 제가 뭐지 메이어 태클 갖고 왔는데 상품으로 주기도 좀 그래서 차를 갖고 와서 멀리서 오신 분. 형님 차를 갖고 왔어요.
네.
또, 또, 또 어디지?
경기.
구행이, 구행이.
드리는 걸로.
아, 훈훈하다.
아, 감사합니다. 야, 이거 큰 거, 뭐, 큰데?
아, 태클박스는 메이어 거 그냥.
아, 아이고, 좋다. <laughs> 야, 멀리서 온 보람이 있네.
보람이라도 있어야지, 형님. 이 주, 이 주 연속, 이 주 연속
아, 이 주 연속, 진짜. 다음 주에는 쭈꾸미 잡으러 갈 거야.
다음 주에 체포 가서 못 가서
오늘 못 갈걸요.
어, 서해도 안 되나?
슈퍼 태풍이네, 슈퍼 태풍.
크던데.
정통으로 칠 것 같은데.
아, 그러면.
타던데요.
이겨내야죠.
뭘 이겨내요? 형님, 우리가 형님 죽자고 하는 건 아니다, 이제. 오늘 형님 따라해보세요.
자, 저희도 올라가겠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